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레인지로버 스포츠 5.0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바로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량 색상은 검정색 펄 색상이 적용된 차량이고, 그 다음에 전면부 자체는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헤드라이트 바로 앞쪽에 보면은 이렇게 앞에 보면 헤드라이트 쪽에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돼 있는 점을 참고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에 보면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엔젤아이처럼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상향등, 전조등, 안개등까지 모두 잘 나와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본네트 쪽에는 따로 심한 흠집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에도 금가 있거나 아니면 파손된 흔적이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 이제 에어쇼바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지금 높이는 최대한 높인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타이어 트레이드나 30-40% 정도 남아있어서 아직까지 주행하는데 큰 문제는 없는 차량이고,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바깥 사이드 쪽으로 살짝 흠집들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이 안쪽으로는 그나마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휠 자체가 이제 어느 정도 크기 때문에 타이어를 교체할 때도 비용이 크게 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휠 인치는 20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플라스틱 부분이 살짝 이제 좀 색이 바래져 있는데 이 부분 외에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도어하고 뒷도어 쪽에도 뭐 심한 스크래치, 문코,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 뒤엔다하고 그 다음에 뒷범퍼 측면 쪽에 따로 흠집이나 스크래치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테일 램프 자체도 후방 안개등, 그 다음에 브레이크 점등, 후진등, 방향 지시등까지 모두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방 센서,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까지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 모두 정상 작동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위쪽에서만 열 수 있고 짐들을 이런 식으로 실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스포츠 바로 밑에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트렁크를 열어주면 이렇게 완전히 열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자키라고 그 다음에 비상시에 쓰는 삼각대까지 구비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차박 이용하기 굉장히 좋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진짜 대형 SUV 차량이다 보니까 2열 시트까지 접으면 거의 그냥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머플러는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엑셀을 좀만 밟아도 이렇게 밑에 보면은 물이 잘 나와주고 있죠. 지금 아주 정상적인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상태 아주 좋은 차량이고, 그리고 차량 크기도 큰 만큼 이제 도어나 이 뒤에 트렁크 자체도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안전성에서도 사고가 났을 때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그 다음에 조수석 쪽도 운전석 쪽하고 동일하게 깔끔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고요. 따로 심한 스크래치, 흠집 없이 잘 주행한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외관 상태 마무리해보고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을 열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의 엔진을 먼저 봐야겠죠. 엔진 자체는 이제 V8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차량 크기도 무선만큼 배기량도 높기 때문에 속도, 그 다음에 뭐 주행 성능 자체도 뛰어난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 엔진 내구도 자체도 뭐 고장 없이 별탈 없이 탈 수 있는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을 이용을 안 하고 가만히 냅두면은 고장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주행할 때는 따로 뭐 고장나거나 그런 점은 없습니다. 대신 만약에 관리 부주의로 인해서 뭐 오일을 오랫동안 교체를 안 한다든지 그런 부분이 있을 때는 이제 엔진이 일반 엔진하고 다르게 손쉽게 고장이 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앞쪽에 브레이크 오일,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부동액하고 스티어링 오일, 워셔액 주입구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부동액 상태도 정상적인 상태고, 그리고 이제 흡기 자체도 주열로 들어가고 터보 자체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름이 좀 많이 먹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엔진룸 마무리 해보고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하고 옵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레인지로버 스포츠 차량 실내로 들어와서 이제 실내 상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베이지 시트하고 그 다음에 베이지 계열로 이렇게 대시보드하고 도어까지 이렇게 맞춤 색상이 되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이제 일반 기본 색상과 베이지 색상이 어울려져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네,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깔끔하게 탄 차량이기 때문에 12만 5,900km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인데, 핸들 가죽 상태도 그렇고 뭐 프리미엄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관리를 잘하면서 타신 것 같은데 실내는 굉장히 깔끔한 상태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 설명드리자면 일단 양쪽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운전석 쪽에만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문고리 바로 옆에 도어 락 기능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위쪽이 굉장히 일반 차량하고 다르게 이렇게 팔을 걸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한 문을 내려도 영화나 아니면은 뭐 드라마 같은데 보면은 이렇게 팔을 이렇게 걸치고 타는 경우가 있는데, 일반 차량은 저는 개인적으로 걸치고 타면은 팔이 굉장히 불편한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팔걸이보다 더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팔 걸치고 이렇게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이제 윈도우 조작 버튼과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조작 기능 들어가 있는데, 일단 양쪽 사이드 미러 다 전동 접이식 미러 문제없이 작동 잘 돼주고 있고, 네, 사이드 미러 조작도 정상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안쪽으로는 조명등 설정 버튼과 그리고 안개등, 후방 안개등 버튼, 그 다음에 조명 밝기 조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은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오디오 조작 기능, 오 깜짝아, 트립 설정 기능, 그 다음에 이 크락션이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고 이 양쪽으로 알루미늄을 누르면 크락션이 나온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열선 핸들 기능은 이 오른쪽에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paddle shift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고속 주행 시에 스포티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 계기판은 이제 디지털하고 아날로그 계기판이 같이 어울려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ECM 룸미러, 그 다음에 앞뒤 2채널 블랙박스, 사제, 하이패스 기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내비 보시면 내비를 이렇게 켜주면 이 당시에는 한글 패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다 영어로 돼 있어서 처음 이용할 때는 많이 부담을 느끼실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이용하면 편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종 멀티미디어 기능들하고 내비, 뭐 블루투스, 그 다음에 차량 설정 기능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 밑에 멀티미디어 조작 기능 버튼식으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은 이쪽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CD롬과 그 다음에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전후방 센서 on off 기능, 그 다음에 미끄럼 방지 버튼, 비상 전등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에어컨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디지털로 온도가 뜹니다. 그래서 온도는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되고, 히터하고 에어컨 둘 다 문제없이 나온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은 일단 키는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기어 노브 바로 밑에 쪽에 안쪽으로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들어가 있는데 문제없이 작동 잘 돼주고 있고, 이 차량은 거의 RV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주행 모드를 바꿀 수 있습니다. 뭐 오프로드, 그 다음에 산을 탈 때나 뭐 눈이 올 때, 아니면은 완전 커브길 그런 데서 그 이제 맞춤 주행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리막길 갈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어느 정도 엔진 브레이크를 잡아주면서 운전을 할 수 있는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 에어서스 높낮이 낮추고 올릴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 모두 정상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데 썬루프도 문제없이 작동이 잘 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정상 작동해주고 있고, 이렇게 내부까지 마무리 해보고 이제 자세한 차량 정보는 제 영상 마무리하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레인지로버 스포츠 차량 외관 상태부터 엔진룸 그리고 실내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 V8 5.0 SC HSE 등급에 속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연식과 주행거리는 2011년식 2011년 12월 19일 날짜로 최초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2만 5,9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엔진하고 미션 쪽에 문제 전혀 없고 사고 부분에 대해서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져와 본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금액대는 부담 없이 저렴한 금액대를 자랑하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와본 차량입니다. 그래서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하시면 저희 카플레이스로 전화나 문자, 카톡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잘 보셨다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